이 보스턴 십이, 아, 이거 최장거리 한번 달려봤는데 이거 신고, 와, 이거 정말 물건입니다. 강추. 안녕하십니까. 새벽부터 운동하러 나왔습니다. 지금 새벽 다섯 시 사십 분쯤 됐고요. 오늘은 동아마라톤 준비 과정에서 장거리 러닝 이십사 킬로미터 달리는 날입니다. 자, 지금 일 킬로미터 달렸습니다. 일 킬로미터 육 분 삼십 초 페이스, 조깅 페이스로 달리고 있습니다. 역시 오늘도 은파 유원지, 은파 호수공원에 왔습니다. 영하 오 도라고 해서 옷을 아주 따뜻하게 입었어요. 무장을 했네요. 근데 벌써 더운 것 같습니다. 더워요. 이 킬로미터 육 분 이십육 초. 아픈 발목에 테이핑을 했더니 그 테이핑 한 것들 때문인지 몰라도 발이 굉장히 아프네요. 삼 킬로미터 육 분 삼십 초. 물을 어느 한 곳에 놓고 먹지 않고 물을 아예 메고 왔습니다. 고추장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먹을 수 있을 때 먹을 수 있어서 그게 장점이네요. 사 킬로미터 육 분 공일 초 페이스, 오 킬로미터 달렸습니다. 역시 장거리 할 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보스턴 십이. 발목 다치기 전에는 물렁물렁한 쿠션 그런 걸 좋아했는데 발목이 좀 불안하니까 이제 좀 딱딱한 신발을 좋아하게 됐네요. 그런 의미에서 보스턴 십이가 지금 저한테 트레이닝 할 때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육 킬로미터 육 분 사 초, 칠 킬로미터 육 분 페이스, 팔 킬로미터 육 분 페이스, 구 킬로미터 육 분 페이스. 추워서 옷을 뛰면서 어떤 느낌이냐면 외롭다 그런 느낌이네요. 아, 십 킬로미터 지났네요. 해가 뜨려고 합니다. 별과 달과 새벽엔 이렇게 은혜롭네요. <laughs> 십일 킬로미터 육 분 일 초, 십이 킬로미터 오 분 오십칠 초. 저한테 육 분에서 육 분 삼십 초 사이 페이스가 조깅 페이스고 편안한 페이스 같습니다. 삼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 오 분 사십이 초. 이제 십 킬로미터 남았고요. 좀 더 빠르게 달리겠습니다. 파이팅! 해 떴어. 너무 이쁘다. 야, 아름답다. 이거 보려고 새벽에 뛰는 거죠. 십오 킬로미터 오 분 이십오 초, 십육 킬로미터 오 분 삼십 초. 황홀하네. 황홀해. 십칠 점 삼 킬로미터 뛰고 있습니다. 여기 있던 물이 얼어버리네요. <laughs> 십팔 킬로미터 오 분 삼십 초, 십구 킬로미터 오 분 이십사 초, 이십 킬로미터 오 분 십삼 초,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이십일 킬로미터 사 분 오십팔 초. 속도를 마지막에 많이 내고 있습니다. 이십이 킬로미터 사 분 사십 초, 마지막 일 킬로미터. 이십삼 킬로미터 사 분 삼십구 초. 해가 이렇게 떴네. 야, 진짜 춥다. 삼백 미터 해가 많이 떴습니다. 백 미터. 이십사 킬로미터 사 분 오십일 초 끝. 두 시간 십칠 분. 야, 아, 지금 와, 마지막 사 킬로미터는 대회 페이스 근처까지 한번 달려봤어요. 아, 다리가 힘들진 않고 괜찮아요. 이십사 킬로미터까지는. 언제나 장거리는 무서워요. 이유는 발목이 다시 다칠까봐, 어, 복숭아뼈 쪽 인대가 늘어날까봐, 인대가 아플까봐 그게 두려운데 현재까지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보스턴 십이, 아, 이거 최장거리 한번 달려봤는데 이거 신고, 아, 이거 정말 물건입니다. 강추. 아, 모르겠어요. 제가 별로 신어본 신발들이 없어서 일 수도 있는데, 아, 이 신발 정말 괜찮아요. 발에 데미지가 하나도 없어요. 아, 어찌됐든 이십사 킬로미터 LSD, 어, 두 시간 십칠 분에 달렸고요.
새벽부터 달렸는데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. 어찌됐든 제가 보스턴 십이를 신고 너무 반해버려서 아디오스 프로 쓰리를 살지 알파플라이 쓰리를 살지 고민이 상당히 많이 하고 있지만, 그래도 알파플라이가 좀 더 끌려서 그걸 살까 했는데, 어, 제 발에는 아무래도 아디다스 지금 제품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진짜 발에 데미지가 없다 할 정도예요. 이, 어, 나이키 제품들만 신고 장거리를 뛰었었는데, 아, 너무 체감이 다르네요. 제가 정말 빨리 뛰고 서브 쓰리 이상을 목표로 한다면 나이키가 더 맞을 수도 있겠는데, 안정적이고 다치지 않게 뛴다는 전제하에 뛴다는 마음가짐이면 아디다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두려웠던 이십사 킬로미터, 아, 기분 좋게 마무리했고요. 동아마라톤 나름 준비 잘 되네요. 아, 이렇게 다치지 않고 뛸 수 있는 거에 감사합니다.